형, 손이 너무 시려운데?
이걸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임마.
여러분, 지금 냉이를 씻고 있습니다. 지금 상당히 손이 시려 보이죠? 냉이가 되게 하얗네? 뿌리가?
아니, 냉이가 세척이 힘들어. 왜냐면 잔뿌리가 워낙에 많고 잎도 많기 때문에. 씻어라 빨리.
나도 내 자신을 못 믿겠어. <laughs> 형, 나를 믿어?
아, 일단은 씻어라. 오늘 안 먹을 거야.
불 잘 붙네?
이게 2년 말린 장작이다.
뭐
어, 눈 매워.
붙은 건가? 손 조심하고. 와우. 오.
나온다.
오.
어. 이야, 화력은 저거보다 좋네.
아, 맛있겠네.
김치하고 꺼내온나?
김치 꽂았습니다. 아, 소리가 정말 좋네.
맛있는 소리 아이가 이게.
맞지? 소리가, 와, 여러분 들리시나요 이게? 이야,
마이크 담그겠다.
진짜 이 맛 없을 수 없는 소리 맞나요?
그냥 맛있는 소리라고 하면 되지.
<laughs> 아, 눈. 눈이 맵네요.
연기 글로 가니까 여기로 와. 그 불 조심하고.
응.
미나리 구워줘.
미나리, 구워줘.
냉이는?
냉이도.
냉이 좀 줄래?
이야, 벌써부터.
이야, 잘 굽힌다.
잘 굽힌다잉.
바로 먹어도 되겠다.
이야, 이거 피디님 진짜 보이시나요? 이제 여기에 이제
자, 니 좋아하는 거.
팽이버섯. 팽이버섯 중국어로 찐정구라고 하죠. 아, 눈이 너무 맵네요. 아, 내 눈, 아, 눈물 나오네요. 이 맛있는 팽이버섯. 진짜 형, 돼지 기름에 뭘 같이 구워도 맛있잖아, 맞지?
그래.
이렇게 하면 여기에 이제 팽이버섯도 넣고, 그리고 미나리도 구울 거고.
이제
아, 내 눈! 아!
엄살은 자, 먹어라.
아! 그러면 이제 여기에 이제 미나리도 구울 거고, 냉이도 구울 거고,
김치도 굽고, 고기도 굽고.
김치도 굽고, 아,
먹어, 먹어.
형도 하나 잡수셔.
응. 쌈장.
이야. 아, 내 눈.
<laughs> 그냥.
아.
아, 쌈장도 안 뜯어놓고.
왠지 알아?
왜?
내가 안 먹거든.
죽일까?
탄다, 탄다. 탄다, 탄다.
내 젓가락도 안 뜯어놓고.
비상.
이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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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젓가락도 지 것만 뜯고.
아, 난 이거 뒤집려고 뜯었지. 아, 내 눈! 아. 눈이 너무 아픈데?
자.
자.
먹자, 먹자.
이야.
야, 화력 겁나 센데?
그러니까, 와.
먹기 시작하니까 완전 작살나는데?
나 좀 일로 가야겠다. 안 되겠다. 학습됐다, 학습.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진짜 맛있다.
고기는 역시.
한돈.
와.
우리가 파채를 안 샀구나.
응.
가비.
사자고 했어야지.
어?
사자고 했어야지.
깜빡했지. 냉이는 언제 끝나요?
이제 요거.
내가 먹어야지. 자, 팽이버섯을 구운 다음에 이제 또 냉이를 구워 보겠습니다. 피디님 일단 보여주시겠어요?
냉이 이거 기름.
이야, 냉이 튀김. 아니, 냉이 튀김? <laughs> 뭐죠? 뭐라고 불러야 되죠?
구이.
냉이 구이.
튀김이라니. 튀김인가? 돼지 기름에 튀기는 거? 야, 근데 진짜 고기는 밖에서 구워 먹는 게 제대로인 것 같아.
맞아. 야외에서 구워 먹는 고기가 최고지. 와. 와. 이게 진짜 방금 캔 냉이잖아. 그리고 이제 세척해서 바로 먹는 거고. 진짜 맛있겠다.
팽이버섯도 맛있는데?
어떤 거?
팽이버섯.
아, 그럼요.
이거 굽고 김치도 볶아줄게.
김치도 좋아. 와.
이거 먹어봐라, 이런 거. 냉이 처음 먹어본다 했지? 이런 거, 이거 이제 먹어봐라.
보이시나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방금 수확한 냉이를 이제 돼지 끓임에 이제 튀겨서 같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야, 냉이 냄새 엄청 고소한데? 나도. 어때?
식감이 엄청 좋아.
냉이 향도 장난 아닌데.
향이 확 올라온대?
응.
그래서 이제 삼겹살까지 같이. 맛있다.
냉이 이렇게 구워 먹은 거 처음이지?
응, 이렇게 구워 먹은 거 진짜 처음이야. 그 냉이의 만의 그런 고유한 맛이 있잖아, 맞지? 그게 응.
냉이의 그 향이 있지.
네. 아니, 그러니까 그 향이 막 맴돌아.
응. 진짜 진하다, 이가.
응, 진짜 진해.
이게 자연산이라 그런가 향이 냉이는 째맨한데
음. 음.
향이 엄청 진한 것 같아. 올해 김장했는 김치를
오.
이야.
나는 볶음 김치를 진짜 좋아하거든.
나도.
음.
나는 겉절이하고 볶은 거하고
음.
난 살짝 익힌 게 맛있더라.
맞지?
응.
응. 얘네도 맛있어. 많이 먹어.
와.
와. 이야. 뒤집을까?
으차.
와, 갑자기 불 세졌어.
어. 고기는 건지자.
음.
눈물의 고기 파티네.
우와.
오케이.
오케이.
향이 세서 많이 안 넣어지. 냉이 향 쫙 올라온대. 라면 푸는데.